유하바하인가?
에?
이름을 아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지. 그래도 내 눈으로 보리라고 생각도 못했는데. 용건은 뭔지 알겠군. 지상에 가득 찬 불쾌한 영합이 말없이 외치고 있다.
그럼 얘기가 빠르겠군. 특기 전력 중 하나인 아이젠 소스케. 내 휘하로 들어오너라.
퀸시의 왕이 날 반덴라이히로 받아들이겠다는 건가?
소울소사이어티 멸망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린 같은 길을 가고 있지 않나.
같은 길을 가고 있다. 거절한다.
뭐라?
사신의 전철을 밟고 있는 퀸시의 왕은 못 봐주겠거든.
그게 네 녀석의 대답인가? 얘기는 끝났군.
벌써 돌아가는 건가? 내 힘이 위험하다 판단했기 때문에 여기에 온 것 아닌가?
맞다. 허나 넌 풍혹과 융합된 상태니 널 죽이는 것도 끌고 가 가둬놓는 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
현명한 판단이군. 같은 길을 걸어가는 시간은 짧을수록 좋으니까. 언젠가 없애야 할 상대라면 더 그럴 테지.